오늘도 입어봤지! 오늘은 가을 데이트룩 골라볼 건데요. 편하면서 힙한 캐주얼한 데이트룩 골라볼게요. 먼저 바지부터 입어줄게요. 약간 빈티지 색감 워싱 팬츠. 짜잔! 핏도 짱 힙한데 짜잔! 이 뒤에 날개 있거든요? 이게 너무 예뻐. 그리고 위에는 흰색 집업 입어줄게요. 여기는 나일론이고 여기는 니트여가지고 꽤나 따뜻해요. 짜잔! 요렇게 예쁘죠? 근데 요거를 밑에를 살짝 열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요런 느낌. 그리고 힙한 느낌 한 스푼 더. 요거 여밈 키링 같은 건데 바지춤에 이렇게 걸어줍니다. 잘 안 보이지만 실물이 꽤나 이쁘다. 신발은 요거 로맨틱 무브 거. 이렇게 가까이 오면 반짝이 무늬 이렇게 있는데 이게 너무 예뻐요. 짜잔! 이거 키 커져서 비율도 은근 좋아 보임. 마지막 가방은 요거! 여기 요 파우치에도 여밈 건데 여기다 이렇게 달아줬어요. <laughs> 졸깃해 딱 매주면 뭔가 쿨하고 힙해 보이는 캐주얼한 데이트룩 완성!